대한민국 줄기세포 치료제 심사는 죽었다라는 저서의 출간 의미와 조인스템 가속 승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특강을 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많은 분들께서 오늘 모이시느라고 참 감사합니다. 저희 출판 기념회 그리고 네이처셀 알바이오 첫 모임으로 이렇게 오신 많은 분들 환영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번 주간에 이제 좀 많이 힘드셨잖아요. 이제 기대를 사실 지난주에 이제 새벽잠을 설쳐가면서 이렇게 또 큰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이게 이제 지금 이번 주에 나타난 반응이 사실 보통 이제 뭐 IR 발표가 좀 기대에 못 미쳐서 그 다음날 영향을 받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일주일간 계속 가는 경우는 참 드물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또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저도 이제 네이처셀 한 만 7년 되어가고 이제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계신 분들도 계신데 뭐 한 1, 2년 오셨던 분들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이제 식약처 허가를 기대를 했었는데 그게 또 반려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미국에서의 이제 실질적인 진행, 결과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했었죠. 그리고 또 라정찬 박사님께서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1300조 투자 회사를 언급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20일의 그 발표에 대해서 이제 투자 지원 협약식이라는 이제 표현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투자에 대한 어떤 투자 유치, HLB와 같은 투자 유치에 대한 어떤 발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그리고 그 가속 승인, 이제 가속 승인에 대한 이제 이런 구체적인 계획들, 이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이제 다른 내용들, 이제 그 이제 FDA 3상에 대한 이제 아주 잘 진행이 되었고요. 그런 지금 그 발표된 내용들에 따르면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충격이 컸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네이처셀 대표님 이제 그 공유를 드린 내용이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주주들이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은 당장 6개월, 1년 안에 이제 손에 잡을 수 있는 결과물을 지금 절실히 원하고 있는데 이것을 라정찬 박사님께서 제대로 이것을 꿰뚫지 못하시고 있지 않은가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으로 인해서 지금 주주들이 동요하고 있고 불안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저는 회사를 대표하지 않고 그냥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최대한 모든 방면에서 지금 이제 말씀해주신 그런 식약처의 반려로 인한 행정소송에서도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지금 공장, 이게 이제 지금 사실 네이처셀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은 거거든요. 상당히 많고 공장 부지를 지금 이제 다음 달까지 매입을 완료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FDA와의 3상 EOP2 미팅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미팅인데 그것도 잘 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모든 방면에서 이제 노력을 이제 충실히 기울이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기울이고 있다. 회사에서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오늘 좀 같이 공유해 드릴 내용에 앞서서 잠깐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그렇게 말씀드리듯이 성경 말씀을 잠깐 읽어드리고 지금 저희가 처하고 있는 상황과 비슷한 그런 이제 고난에 대한 어려움에 대한 사도 바울의 성경 말씀이고요. 이 말씀을 읽어드리고 제가 지금 중요한 것 좀 아주 중요한 내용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릴 말씀은 고린도 후서의 4장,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기원 후 60년경 때가 되고요. 이제 고린도, 이제 그리스 지역이 됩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4장 6절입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지금 일단 제가 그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제가 이제 제가 회사에서는 또 주주분들의 어떤 지금 이번 주, 지난주 그런 어떤 그 지금 실망 그런 부분들이 잘 또 이해가 안 되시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하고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그 사실 이제 인터넷상에 이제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있고 뭐 아니 또 다른 분들도 있을 텐데 많은 이제 비방, 험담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또 네이처셀의 회사의 경영진 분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상처를 또 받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여기 계신 분들도 힘든데 이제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 제가 좀 설명드릴 동안에 이 종이를 나눠드릴 텐데 여기 계신 분들 저기 시간 내셔서 오셨는데 라정찬 박사님한테 직접 메시지 하시고 싶은 말, 뭐에다가 집중해 달라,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그거를 이렇게 적으시면 그걸 저희가 모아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종이를 나눠 드릴 텐데요. 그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 들으시면서 편하게 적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실 그 이런 어떤 화가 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상대적인 거잖아요. 지금 이제 코오롱 티슈진은 이제 저렇게 되고 있는데 이 뭐 네이처셀은 왜 이래? 단도직입적으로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이제 그 20일에 이 발표가 이제 FDA 3상을 계획을 제대로 합의했다예요. 그 주요 메시지가. 근데 이제 밤잠을 설치셨던 분들과 어쨌든 뭐 기관들의 이제 기대했던 거는 어떤 투자 유치 좀 구체적인 내용, 가속 승인 계획의 구체적인 내용, 어떤 이런 것들을 기대를 했는데 이제 3상 임상 계획의 합의 이렇게 되면은 그냥 네이처셀은 이제 3상 계획을 합의를 하는구나. 코오롱 티슈진은 뭐예요?
임상 3상 다 끝났고 이제 7월에 내년 7월에 결과 발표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그냥 단순하게 보면은 지금 네이처셀은 고등학교 입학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지금 티슈진은 대학교 지금 거의 합격했네. 이런 지금 그 판단이 되고 있는 걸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는 그게 아닌데, 그래서 네이처셀 회사에서는 프레젠테이션을 잘 해야 한다. 왜냐하면 회사에서 달성하고 있는 결과물을 이거를 이 외부에서 정확하게 파악을 못한 거예요. 뭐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왜냐하면 3상 임상 계획에 합의가 강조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제 가속 승인. 제가 선포하는 것은 이 성경 말씀과 함께 2026년 네이처셀의 라정찬 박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15주년인가요? 25주년인가요? 25주년 창립기념일, K바이오 솔루션 10주년 창립기념일. 예. 그래서 2026년에 네이처셀 가속 승인 나오게 이제 그 가속 승인에 <laughs> 이제 집중해 달라고 이렇게, 예, 하여튼 원하시는 말씀 적어주시고요. 가속 승인이 나오면 역전이에요. 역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가속 승인을 어필을 그 이제 좀 그 부분이 불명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코오롱 티슈진은 7월에 결과 발표 나온다는데 지금 3상 임상 계획 합의하고 어느 세월에 3상 또 해가지고 그거 지금 식약처에 반려도 받았는데 FDA는 또 어떻게 허가가 나온 데가 합리적인 생각이잖아요. 이 저희 모든 내용을 모르는 사람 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이 3상 임상 시험에서 지금 지금 이게 이제 여기 적어드린 내용이 요번에 그 진행됐던 내용들이에요. 이번에 진행되었던 내용들. 이러한 이제 FDA와의 합의점들이 있었다. 5년 결과 발표, 5년 follow-up 데이터가 이제 정리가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연골 결손 면적 MRI에 대한 3년치 데이터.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걸 좀 PT를 잘해야 돼요. 네이처셀에서. 안타까운 거예요, 진짜. 예. 이게 지금 너무 열심히 일한 거예요. 이제 열심히 일했는데 그거를 해석하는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A라는 결과가 있는데 그걸 해석하는 사람의 마음인데 해석이 잘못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제 MRI, 그 다음에 지금 또 이 인공관절 수술을 줄이는 것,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FDA와 공유가 되었고, 그 다음에 3상 임상 계획이 합의가 되었다. 여기까지였어요. 여기까지. 근데 이제 투자 유치 이런 내용도 아니었고 가속 승인 언제 나온다 이런 내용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충격을 받았고 이제 지금 라영찬 박사님께서 주주들이 원하는 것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제 개인들의 생각들로 이제 도저히 못 참겠다. 그리고 이제 이탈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이 내용을 보셨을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 네이처셀 회사에서는 저는 뭐 회사 관계자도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제3자로서. 어떻게 생각이 되세요? 자유롭게 뭐 질문 그냥 자유롭게 말씀하시면은 뭐 얘기하시고 싶으신 말씀 네, 있으시면 자유롭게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 있던 이 내용들, 그러니까 제가 읽어드린 이 성경책의 말씀이 우리 생명의 보물인 것처럼 이게 보물들이에요. 보물. 보물들인데 이걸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해석을 안 해주니까 이게 진주인지 뭔지 알아볼지 못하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걸 어떻게 알아봐요? 왜 보물이냐면 지금 이번에 그 FDA하고 Type C 미팅을 이제 Type B 미팅, EOP2 미팅, EOP2 미팅을 하면서 FDA하고 정리가 되었던 이 내용들이 3상 임상을 돌입하기 위해서 중요한 이제 5년치 follow-up 데이터를 공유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MRI 결과를 공유를 했고, 지금 인공관절 수술 줄이는 것들을 공유를 이제 했는데, 3상 임상 시험의 합의를 보기 위해서 네이처셀 회사에서 열심히 준비해서 공유를 했는데 이게 또한 가속 승인의 핵심이에요. 예. 이해가 되시나요?
아, 됩니다.
예.
<laughs>
이게 내용이 네이처셀에서 좀 잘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속 승인이 그냥 쉽게 달성되는 게 아니라 가속 승인이 이제 가속 승인에서 무엇을 요구를 하느냐. 자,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번에 이제 그 FDA 이제 이번에 EOP2 미팅을 통해서 이 MRI 기반 구조적 개선 이 내용도 이게 이제 자, 이제 가속 승인이 나오면 역전됩니다. 티슈진. 네, 저는 이제 뭐 주식을 구매하세요. 우리 주가가 높아질 겁니다. 그런 말씀 드리지 않고요. 저는 그런 걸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가속 승인이 되면 아직 레이스는 끝나지 않았어요. 코오롱 티슈진과의 경쟁이라고 한다면 코오롱 티슈진도 지금 많이 나갔는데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역전, 후반전 막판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laughs> 게임 운영이 조금 미숙해요. <laughs> 네이처셀이. 예, 게임 운영이 좀 미숙한데 어쨌든 지금 이제 티슈진은 3상 결과가 7월에 나온대요. 잘 나올 것이라 예상하고 있어요. 잘 나올 수 있어요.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 예전에 바이오스타에서 그 내놓은 데이터에 의하면 이제 WOMAC, VAS, 이제 하도 많이 들으셔서 다 아시죠? WOMAC, VAS 두 가지 지표에서 지금 이제 그 인보사, 그렇죠? 그 식약처 승인되었을 때 제출되었던 그 endpoint 그 결과보다 이 조인트 스템의 개선율이 더 확연히 높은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게 5년까지 유지가 되었다. 이거는 거의 기적적이다라는 거죠. 그때 이제 그 지난번에 20일 미팅에서 정상목 박사님이 되게 강조했던 부분이 지금 FDA에 제출된 자료들은 지금 6개월치 데이터밖에 제출된 게 없는데 네이처셀만 5년까지 데이터를 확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면에서 지금 이게 이제 네이처셀은 가속 승인을 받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매우 핵심적인 무기들을 이제 갖추고 있어요.